우리 시승할 차야, 그 차가? 어휴, 이게 뭐야? 이건 또 어떻게 차 외관을 찍어야 되는데 외관을 찍을 수가 없어. 야, 일부러 뿌리는 거지 너. <laughs> 어쨌든 뭐 대충 청소가 됐어요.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대체 이 상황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세상에. 네, 안녕하세요. Motorgraph 김한용기자입니다. 쉐보레 크루즈 어떤 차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뒷좌석에 한번 앉아볼까요? 머리 공간이 딱 아반떼랑 거의 똑같습니다. 아반떼랑 거의 똑같은 머리 공간을 갖고 있고요. 그런데 조금 아쉬운 것은 이 루프의 측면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요. 많이 내려와서 머리가 여기 이렇게 닿습니다. 머리가 이렇게 닿는데 뭐 이걸 아쉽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걸 이거 왜 머리 다 아쉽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좋게 해석하면 이렇게 기대서 자면 되겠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머리를 옆에 기댈 수 있는 그런 머리 공간이 돼 있습니다. 머리를 댄다고 좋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타고 내릴 때를 생각해 보면 굉장히 머리가 부딪히기 쉬운 그런 머리 공간입니다. 준중형이라는 걸 분명히 감안하고 보면 이 정도라면 뭐 괜찮다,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지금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이 갖고 있는 그런 굉장히 퀄리티 높은 그런 것들과 비교했을 때 조금 어떨까요? 이런 거 조금 섭섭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직물 시트 옵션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에 탄탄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우리나라에선 직물 시트가 굉장히 천대받는 분위기인데요. 따지고 보면 이 비닐로 된 시트보다 직물 시트가 좀 더 비쌉니다. 원가에서. 여러분들 직물 시트라고 무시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직물 시트지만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이 옛날 직물 시트와 달리 이 방오, 방진, 정전기 방지 모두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러워지는 것도 막아주고요. 그리고 정전기도 나지 않도록 요즘은 특수 가공을 해서 나오고 있어요. 스키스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없네요. 스키스루는 없고요. 여기 컵홀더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고요. 폴딩 됩니다. 폴딩이 되는데 저는 스키스루보다 폴딩 한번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6쪽을 폴딩하고 여기 더 많이 실을 수도 있고요. 4쪽을 폴딩하고 조금 적게 싣고 두 명이 탈 수도 있겠죠. 도어의 스피커는 여기 하나가 있는데요. 이건 우리나라 다른 자동차들은 이거 두 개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옵션에만 이렇게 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한국에 오면 스피커 하나가, 트위터 하나가 더 추가가 될지 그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뒷좌석 공간은 뭐 좁지 않고 굉장히 넉넉한 공간이고, 그리고 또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작지만 이 앞으로 갈수록 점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개방감이 나쁘지 않게 느껴집니다. 뒤에 앉았을 때 이 등받이 각도라든지 이런 것들 편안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약간 이 위쪽으로 공간이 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시야가 꽤 트여 있다는 느낌, 개방감이 좀 느껴진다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여기 썬루프를 단다면 더 개방감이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뒷좌석 공간에서는 큰 불만은 없는 그런 뒷좌석 공간입니다. 무릎 공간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무릎 공간이 이 정도가 된다는 거는 제가 물론 조금 당겨 앉는 편이지만 어쨌든 무릎 공간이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이 준중형에서 이 정도 되는 무릎 공간이면 뭐 정말 손색이 없을 것 같네요. 아반떼하고 비교했을 때도 결코 작지 않고 오히려 좀 더 큰지도 모르겠습니다. USB 포트가 여기 있네요. USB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하나 있는데 조금, 조금 이렇게 덩그러니 있는 것 같고 좀 섭섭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뒷좌석에 지금 에어 벤트가 지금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차는 렌터카니까 옵션이 빠져 있습니다. 네, 이쪽에서 보면 스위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여기 도어 언락 뭐 등등등, 트렁크 스위치는 여기 있고요. 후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두 번 당기도록 돼 있어요. 마치 BMW처럼요. 근데 이 소재는 굉장히 불안해서 이거 분명히 부러지게 생긴 그런 소재입니다. 이거 우리나라에 올 때는 반드시 이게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연약하고 조금만 세게 하면 부러지는 그런 요소입니다. 네, 엔진이 요만해요. 엔진이 요만합니다. 4기통 엔진인데 1.4L 엔진이라서 정말 어우, 손바닥, 아우 따뜻해, 아우 따뜻해. 살 것 같다. 네, 이 부분이 흡기인데요. 흡기와 지금 터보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터보 차저를 지나서 이렇게 길게 돌아서 인터쿨러를 지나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긴 파이프를 이렇게 가는 게 요즘 터보 차저들의 거의 대세인데요. 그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흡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필터를 거쳐서 이런 식으로 가도록, 흡기도 굉장히 긴 경로를 갖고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긴 경로를 갖고 있게 되면 그만큼 어떤 흡기 안정성 같은 것들이 맥동이 많이 줄어들고 흡기 안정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아주 조그만 엔진이 굉장히 귀엽네요. 그리고 공회전에서 정숙성도 굉장히 우수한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말리부 얘기로 돌아와서요. 잠깐, 이거 말리부가 아니잖아요. 이건 크루즈입니다. <laughs> 전면 보면 말리부하고 거의 똑같아서 혼동되시죠? 사실 저도 처음에는 이게 말리부인가 크루즈인가 이렇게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동네에 말리부와 크루즈는 굉장히 닮았는데 한국에 있는 말리부와 이 크루즈는 굉장히 다릅니다. 한국에 있는 말리부는 요 중간에 이상한 범퍼 같은 게 살짝 보이고 여기에 후크를 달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죠. 굉장히 좀 말리부의 그 매력을 많이 감쇄시키는, 많이 이렇게 줄여버리는 그런 아주 안 좋은 그런 디자인이 되고 있는데, 이건 듀얼 포트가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말리부의 디자인이 조금 과하다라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작은 차에 들어오니까 정말 예쁘다고 이렇게 바뀌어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에 소나타, YF 소나타가 나왔을 때 너무 이상했던 것이 아반떼가 나오면서 딱 적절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정도의 비례감이에요. 그래서 전면부는 지금 말리부보다 이 차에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고요. 데크가 홀이 굉장히 묘합니다. 이쪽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는 공기가 통하는데 여기는 또 공기가 안 통하는 그런 막혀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범퍼죠. 사실상 범퍼는 요 보이지 않게 숨겨져 있습니다. 옆을 보면 지금 이 차 타이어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어슈어런스라고 하는 굿이어 타이어인데요. 초저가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 차의 제성능을 다 발휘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17인치가 끼어져, 16인치가 끼어져 있고요. 16인치 205 5R16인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기본 타이어가 아마 이 정도 사이즈가 될 것 같네요. 지금 이 부분은 굉장히 저는 항상 좋게 보고 있는 부분인데, 이 차체의 가장 높은 부분에 이 브레이크 등이 들어옵니다. 브레이크 등이 보통은 선반 위에 들어오게 만들어져 있는 차들이 꽤 있는데, 이건 선반 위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저렇게 가장 높은 곳에 있어서 위에서 트럭이나 아니면 조금 높은 차에서 보더라도 저 위에 있는 것들이 잘 보이도록 저렇게 높은 위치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깜빡이가 지금 <laughs> 여긴 미국이기 때문에 깜빡이가 빨간색으로 들어옵니다. 브레이크하고 구별이 안 되죠. 네, 그래서 이 브레이크 등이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브레이크 등이 LED로 돼 있거나 뭐 이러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는 LED로 되는 걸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게 이 램프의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예쁘진 않아서요. 그냥 준중형차, 그냥 보통의 준중형차네, 뭐 멋있진 않네, 뭐 이런 정도의 느낌이에요. 다른 준중형들도 굉장히 크게 나오지만 이건 특별히 더 큰 것 같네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고, 이 부분은 이렇게 철판이 그대로 드러나 있긴 합니다만 그게 그렇게 나쁜 문제라고 보진 않습니다. 철판이 드러나 보이는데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죠. 이 구멍이 이렇게 퐁퐁퐁퐁 뚫려 있는데, 이건 컴퓨터로 이 차의 강성에 대해서 다시 평가를 해서 이 부분이 구멍이 뚫리는 게 더 가볍고 더 강성이 좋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고 이게 프레스로 누르기까지 했습니다. 후가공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죠. 서스펜션이 torsion beam입니다. Torsion beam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독립현가식은 아닙니다만 독립현가식하고 구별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아주 단단한 그런 서스펜션, 단단하면서도 굉장히 유연한 서스펜션 구조를 보여줍니다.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 서스펜션이에요. 이 후륜 서스펜션은 Torsion beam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추천하고 싶은 그런 torsion beam입니다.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차의 더 좋은 점은 운전하는 데 있습니다. 한번 타보시죠. 앞좌석의 느낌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시트에 딱 앉았을 때 보이는 것들, 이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거 다 잘 보이고요. 뭐 연료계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바늘로 되어 있는데, 전 바늘로 되어 있는 게 디지털보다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크롬이라든지 이런 거 화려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굉장히 화려해요. 굉장히 화려하고, 그리고 수납 공간이 여기 꽤 큰 수납 공간이 있어서 여기에 뭔가 이렇게 많이 집어넣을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고요. 컵홀더 위치 좋고요. 버튼들이 뭐 이렇게 화려하고 잘 보이는 위치에 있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은 점이고요. 반대로 고급감에 있어서는 이 정도 차급에서는 사실 그렇게 고급감을 추구하지 말자는 게 이쪽 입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급감에 대해서는 전혀 고급스럽지가 않습니다. 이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제각각이고요. 뭐 선이 어떤 통일성을 갖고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아주 그냥 제 멋대로의 선들이 막 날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좀 의외인 것은 이 부분이 지금 헝겊으로 되어 있어요. 이 직물 시트의 이 직물 패턴하고 똑같은 헝겊으로 되어 있고, 이 부분도 헝겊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대시보드에 헝겊을 붙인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네요. 가구 중에서 그렇게 꽤 비싼 가구 말고 약간 중급 가구들 보면 이렇게 헝겊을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지금 이 차도 실내가 이 헝겊을 이용해서 굉장히 좀 뭐랄까 그냥 중급 가구처럼 보입니다. 가정에 있는 어떤 그런 아늑한 실내처럼 보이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 흡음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 이 부분에서 좀 도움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차의 인테리어를 좋게 보여주는 그런 요소가 됩니다. Traction, StabiliTrak을 off할 수가 있네요. Stability Control VDC라는 건데 VDC를 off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퀴를 계속 미끄러뜨리면서 차가 전진을 못하고 있네요. 네, 전진을 못합니다. 풀악셀을 밟고 있는데, 네, 전진을 못하네요. Stability Control을 off를 시켜도 완전 완전 off되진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 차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봤던 부분은 이 놀라운 핸들링입니다. 정말 놀라운 핸들링을 갖고 있고, 이 핸들의 감각이라든지 직진 우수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차급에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정도의 그런 우수한 그런 능력을 보여줬고요. 1.4L 터보가 이 차에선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아반떼에서는 1.6L normal이 일반적으로 되어 있어서 이 차의 powertrain이 훨씬 더 좋습니다. 변속기의 경우는 둘이 피장파장인데요. 크게 차이가 난다고 보이진 않습니다만 좀 부드럽고 안정적이고 뭐 특별히 불만은 없을 것 같은 그런 변속기입니다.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한다는 게 미국 환경에서는 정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이라든지 내비게이션을 보여주는 거라든지, 그리고 꽂았을 때 바로 아, 여기 블루투스가 되는 장비가 연결이 됐구나, 아이폰이 연결됐구나, 그래서 블루투스를 바로 연결해 버리고 이런 것들, 그리고 주차를 하면 주차 지역을 여기 지도에 바로 표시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정말 잘 연동이 되고 있어요. 정말 미국적인 환경에서 가장 좋은 그런 솔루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미국적인 환경 얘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애플 지도가 그렇게까지 썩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도 갖고서 내비게이션을 다 대체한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화면이 조금 작은 부분도 있긴 한데요. 저는 큰 불만은 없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좋아하려면 이거보다 화면이 좀 더 컸어야 된다는 생각은 듭니다. 어쨌든 전반적으로 이 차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하지만 우리나라의 경쟁 상대가 워낙에 우수하기 때문에 그 경쟁 상대와 함께 겨루기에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 모델이 어떤 옵션을 달고 나올지 그것에 대해서도 기대가 또 많이 됩니다.
그 뭐랄까요? 이렇게 면과 직선이 딱딱 살려있는 그런 디자인이라보다는 그래도 적당히 약간 곡선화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이런 디자인으로는 보통은 크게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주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네.
곡선이 많은데도 커 보인다.
네. 그게 되게 되게 재밌는 디자인인 거예요.
참 어려운 일이에요.
이 크루즈 신형은 와이퍼가 이렇게 양쪽 A pillar 쪽으로 닦아 올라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아, 그렇죠.
네. 이게
이게 유리가 너무 많이 누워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만 되는 모양이에요. 그죠?
실제로 닦여지는 면적 같은 경우에는 딱 이쪽 이 룸미러 뒤쪽에 보통 이제 여기는 그냥 죽어있는 영역이잖아요, 사실.
어차피 안 보이는 영역이죠.
네. 그래서 그쪽을 뺀 나머지 부분들은 거의 다 네, A pillar 끝까지 닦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끝까지. 네, 끝까지 닦이는. 이게 좋은 점이 많아요. 혼다 시빅, 앞에 혼다 시빅 있는데 저 차도 이렇게 닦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cab forward 디자인이 되면서 앞유리가 점점 점점 눕잖아요. 이 승객석이 앞으로 가는 걸 cab forward라고 합니다.
네.
알고 계세요 혹시?
<laughs>
<laughs> 아, 독자들이 혹시 모를까봐.
네.
잠깐만. 네, 그래서 그 cab forward 디자인인 차들은 앞유리가 어쨌든 길어지니까 그만큼 이렇게 유리를 닦는 방법에 대해서도 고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아니, 일단 특별히 그 운전하고 있으면 정말 진짜 아, 이게 준중형 클래스다라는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잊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꼭 느낌이 대형이다, 중형이다 뭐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운전 감각 자체가 굉장히 좀 편해가지고, 그리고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도 적은 편이어서 그냥 내가 무슨 차를 운전하고 있지 이걸 별로 신경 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운전에만 집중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네요. 근데 크기 때문에 잊어버릴래야 잊어버릴 수가 없기도 해요. 그러니까 옆 사람하고의 이 간격이 너무 가까워.
네.
이게 조금 멋쩍어 약간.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시야가 너무 좋아요. 지금 뭐 앞쪽 시야도 있고 여기 이 쿼터 글라스 쪽이 양쪽에 다 지금 사이드미러를 뒤쪽으로 배치해서 A pillar 주변의 사각이 거의 최소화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측면으로 그 회전할 때 코너를 돌 때나 뭐 아니면 사거리에서 이렇게 방향을 전환할 때 이럴 때에도 굉장히 좀 시야가 좋은 것 같아요.
조금이나마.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급이 준중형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맞아요, 맞아요.
예.
거의 뭐 중형차가 담고 있는 뭐 대부분의 내용들을 다 가지고 있고 뭐 거기에 연비도 더 좋고.
연비도 더 좋고. 어휴, 이 토크감이 이게 옆자리에서도 이렇게, 어우.
어, 아니 근데 그 지금 Turbo 엔진이긴 한데 이렇게 정지 가속을 해보면 굉장히 플랫한 느낌으로 차가 쭉쭉쭉 밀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이 출력을 더 뽑아내지 않고 딱 적당한 수준까지만 이 터보압을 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게 터보라는 사실을 잊게 돼요. 그냥 2.0리터 보통 자연흡기 엔진 같아요.
네. 정말 그런 느낌이 있네요, 진짜. 아, 그래서 아, 이게 Turbo 엔진이다라고 알아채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아, 이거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 차의 엔진은 정말 칭찬할 수밖에 없는, 한국에도 1.4 터보가 들어오겠죠?
그렇죠. 네.
오늘 시승은 너무 짧고 그랬는데, 의견 이런 게.
그냥 네, 개인적인 의견인데 그러니까 분명히 그 준중형 세그먼트의 어떤 자동차에 대해서 요구하고 있는 그런 기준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 개념으로 중형차 정도 되는 사이즈에 근접하는 크기가 이미 어느 순간 되어버렸죠. 그렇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대중들의 어떤 요구가 요만한 크기의 차량으로 또 많이 몰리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렇죠. 전 브레이크가 처음에는 너무 민감하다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러진 않았어요?
아, 그 확실히 초반부터 이렇게 강한 제동력이 몰려서 나오는 그런 스타일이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아까 한번 제가 갑자기 신호가 바뀌는 바람에 급제동을 한 경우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페달 담력을 미세하게 컨트롤해서 힘을 넣었다 뺐다 할 때 그 감속력의 크기를 조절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용이한 페달 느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디자인도 앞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차로 디자인이 보이고, 그래서 저는 실내 들어갔을 때 오히려 좀 실망한 면이 있었어요.
맞아요.
<laughs> 아, 이렇게 큰 차가 실내가 이렇게 작아?
음,
이런 느낌? 근데 사실 그만한 차인데 앞에서 착각한 건데, 품질 좋은 자동차고 이전 크루즈도 나쁘진 않았지만 그거보다 훨씬 더 잘 만들어진 자동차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저 유리는 원래 없는 걸 세운 건가요? 제너럴 모터스 글자를 가리면서 이거를 이렇게 해놨어.
이게 미국이에요.
<laughs> 정말.
이게 미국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차가 하나 있습니다. 크루즈의 5도어 해치백 모델의 고성능 버전인 RS 모델입니다.
쉐보레가 자랑하는 그 제트링크를 지금 자랑하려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링크가 중간에 이 크로스되는 이런 형태로 제트링크라고 하는 방식인데, 이게 있으면은 정말 훨씬 더 좋아진다고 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자꾸 삭제돼서 들어.